어차피 저 또한 종친댁으로 들어가 종살이든 첩살이든 해야 할 처지여요, 어머니. 아니,
그래, 그러자꾸나. 하루를 살아도 새끼하고 함께 살아야지.
속히 근신처로 떠납시다. 아, 어머니, 어머니 왜 그러세요, 어머니?
뭔가 이상하게 걸려. 죽은 사람인 게냐?
어머니, 빨리 여길 떠요.
그래,
신음소리 맞죠? 살아있나 봐요.
그냥 가자꾸나. 행여나 괜한 일이 얽히면. 아는 사람인 게야?
전하, 대체 어디 계신 것이옵니까? 제발, 제발 살아만 계십시오.
피, 피가 아니냐?
어머니, 물 좀 떠다 주세요. 빨리요, 빨리.
그래.
옥정이가 지혜미를 빼내 도주를 해.
예, 간밤에 그리 됐다 합니다.
맹랑한 것 같으니라고 해필이면 이 중요한 시기에. 청구에서 들어오는 상선을 알아보거라. 분명히 그 배를 타려 할 것이야. 그리고 그 일에 연루돼 있는 놈들도 샅샅이 수소문해보고.
예, 어르신.
재주만 있는지 알았더니 간땡이까지 크구나. 청에서 유학적인 희재를 불러들여라. 핏줄이라도 이용해서 땡겨와야지.
내일 아침 나와 함께 일출을 보러 갈 수 있겠어? 내 정혼잔 적어도 정일품, 정승은 못 되어도 종일품급 가문의 여식은 되어야지. 수모로 나 따라다니는 청것과 마음을 섞을까?
안 됩니다.
누구냐? 그대가, 그대가 어찌
산을 오르다가 쓰러져 계신 것을 발견하고 모셔왔습니다.
여기가 어디 간대?
듣기론 왕실 사냥터 주변이라 들었습니다.
왕실 사냥터 주변이라면 멀리 오진 않았구나.
잠시 쉬고 계시지요. 미음이라도 내오겠습니다.